만약 제가 빈털터리가 되고 싶다면 가장 좋은 방법은 화려하게 번쩍이는 주가 차트만 뚫어져라 쳐다보고 이번에는 다르다며 평범하기 그지없는 조언만 달아대는 월가 녀석들의 헛소리에 귀 기울이며 지난 백 년 동안 맹렬히 깜빡이고 있는 저 붉은색 경고등을 철저히 무시하는 것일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대신 지금 시장에서 무엇이 시스템 오류라고 비명을 지르고 있는가 라고 물으십시오. 여러분의 시장을 보십시오. 기술 거인들의 실적 발표는 불꽃놀이처럼 화려하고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대한 이야기는 현란하기 그지없으며 모두가 사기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환상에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동전의 한 면일 뿐입니다. 동전의 다른 면, 대부분의 투기꾼에게 잊힌 오래된 시장에서는 이자도 낳지 않고 번식도 하지 않아 제가 비생산적 자산이라 불렀던 금속인 금의 가격 상승폭이 주식시장을 앞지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두 자산 가격의 경주가 아닙니다. 물리학에서 말하는 상전이 피씨씨티알엠아이에스에스아이티아이오엔의 전조입니다. 많은 사람이 실패하는 이유는 눈앞에 놓인 가장 단순한 장기적 패턴조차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백 년 동안 이런 금이 주식을 이기는 현상은 단 다섯 번 나타났습니다. 명심하십시오. 쉰 번이 아니라 단 다섯 번입니다. 이 현상이 나타날 때마다 그 원인은 금 자체에 있지 않았습니다. 금은 백 년 전과 똑같은 금속 덩어리일 뿐입니다. 원자 구조가 변하지도 않았고 엔비디아처럼 더 빠른 칩을 발명하지도 않았습니다. 금이 주식을 이기는 이유는 그 배경이 되는 참조 프레임, 즉 여러분이 의지하고 있는 이 신용경제 시스템에 거대한 균열이 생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으로 은행 시스템이 도미노처럼 무너졌을 때, 두 번째는 천구백칠십 년대 스태그플레이션으로 지폐가 휴지 조각이 되었을 때, 세 번째는 이천 년 닷컴 버블 붕괴, 네 번째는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다섯 번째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부엌에서 바퀴벌레 한 마리를 보았다면 절대 그 한 마리만 있는 게 아닙니다. 금이 주식시장을 조롱하기 시작했다면 이건 단순한 수만매 마치 세이티알오티에스입니다. 바로 이 창함이 발로 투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달러 신용이라는 이름의 타이타닉호에서 비명을 지르며 탈출하고 있습니다. 물리학의 지혜를 조금 빌려봅시다.
열역학 제이 법칙은 닫힘 케이에스와이에스티로 무질서도는 항상 증가한다고 말합니다. 법정 화폐 시스템은 태생적으로 무질서를 향해 가는 경향이 있는 시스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가진 가격에 대한 이해는 우스울 정도로 유치합니다. 그들은 금값이 오르는 걸 보고 금이 더 가치 있어졌다고 생각합니다. 틀렸습니다. 거꾸로 생각하십시오. 언제나 거꾸로 생각하십시오. 금이 비싸진 게 아니라 당신 주머니 속에 달러가 썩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를 되돌아보며 이 부패가 얼마나 정교하게 설계되었는지 살펴봅시다. 여기에는 심리학의 인센티브 편향이 개입됩니다. 정부는 언제나 화폐 가치를 떨어뜨려 빚을 탕감하려는 천부적인 유인 아이엔 씨씨엔티아이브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월익 삼십삼 년 일부 사람들에게 영웅으로 추앙받는 루스벨트 대통령은 행정명 육천백이 호에 서명했습니다. 그는 미국 시민들이 보유한 금을 온스당 영 육십칠 달러에 강제 몰수했습니다. 그러고는 어떻게 했습니까? 금이 정부 손에 들어오자마자 가격을 삼십오 달러로 재설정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이건 합법적인 강도질입니다. 정부는 왼손에서 오른손으로 넘기는 회계 장난질 한 번으로 순식간에 장부상 자산을 칠십 퍼센트 가까이 늘렸습니다. 이것이 대중의 부에 대한 첫 번째 공공연한 약탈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천구백칠십일 년 채권자들의 상환 요구 뱅크 런에 직면한 닉슨이 달러와 금의 불태환을 선언하며 연결고리를 끊어버린 사건입니다. 그 이후로 달러는 순수한 신앙화폐가 뒤에는 더 이상 실물자산의 뒷받침이 없으며 유일한 지지대는 미국 정부의 신용뿐입니다. 나노 신용이란 건 정조와 같아서 한번 잃으면 다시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금이라는 족쇄가 풀리자 인쇄기는 광란의 쇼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이 삶이 점점 팍팍해진다고 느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힘든 노동으로 얻은 증분으로 화폐 남발이라는 블랙홀을 메우고 있는 것입니다. 연미단과 섞으면 결과물은 여전히 똥일 뿐입니다. 근면한 저축을 미친 듯한 돈 찍어내기와 섞으면 결과는 필연적인 구매력 상실입니다. 아인슈타인은 복리가 세계 여덟 대 불가사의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복리가 부채에 작용할 때 그것이 지옥으로 가는 가속기라는 사실은 말해주지 않았나 봅니다. 현재 미국의 적자 규모를 보십시오. 이천십구 년만 해도 일조 달러 미만이었는데 지금은 예, 에스에서 이조 달러라는 높은 수준이 고착화되었습니다. 이건 더 이상 위기 대응을 위한 임시 조치가 아니라 이 시스템의 생존 방식이 되어버렸습니다. 더 무서운 건 수학적 논리입니다. 현재 미국 정부가 매년 지불하는 국채이자는 이미 국방비를 초과했으며 재정 지출 중 가장 빠르게 증가하는 항목이 되었습니다. 이는 마치 한 가정이 매달 번 돈으로 신용카드 이자를 갚고 나면 밥 사 먹을 돈조차 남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는 전형적인 폰지 사기의 죽음의 고리에 빠집니다. 빚을 갚기 위해 새 빚을 내야 하고 새 빚을 내려면 저금리를 유지하거나 돈을 더 찍어야 합니다. 그런데 돈을 찍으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해 금리 인상 압박을 받고 이는 다시 상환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이것이 소위 부채의 화폐와 디비티, 모네티제이션입니다. 새로 찍혀 나오는 일 달러 한 장 한 장이 여러분 손에 쥐어진 일 달러의 가치를 희석하고 있습니다. 이 풀 수 없어 보이는 죽음의 게임 앞에서 워싱턴의 저 천재들은 무슨 방법을 생각해냈을까요? 그들은 소위 혁신이라는 걸 꾸미고 있습니다. 최신 정보에 따르면 그들은 극도로 미친 두 가지 방안을 기획 중입니다. 첫째, 금 재평가입니다. 연준 에프이디는 장부상 온스당 사십이 달러, 수십 년 전 가격으로 기록된 금을 현재 시가 삼백 달러로 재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 회계 처리 한 번으로 정부 대차대조표에는 순식간에 팔 점일억 달러 이상의 자산이 생겨납니다. 마치 주택담보대출을 갚지 못하게 되자 집장부에 집값 영 하나를 더 붙여 쓰고 스스로 위안 삼는 것과 같은 장입니다. 둘째, 비트코인 전략 비축입니다. 이건 더 황당합니다. 정부가 압수한 비트코인을 비축하거나 심지어 능동적으로 매입해 국가 준비 자산으로 삼겠다는 겁니다. 그들은 비트코인이 일억만 달러, 이억만 달러로 오를 것에 베팅해 국고를 채우려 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추방대국의 재정 안정이 변동성이 극심하고 내재적 현금 흐름도 없는 디지털 자산에 기대해야 한다니요. 이는 권력자들의 극심한 절망을 보여줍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잡으려 할 때 우리는 그가 가라앉기 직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정부가 회계 마술과 투기 자산을 가지고 놀기 시작할 때 그 통화 시스템은 이미 병이 깊을 대로 깊은 것입니다. 여러분이 왜 거센 물살을 거슬러 노를 젓는 것처럼 삶이 힘들게 느껴지는지 설명해 줄 데이터 한 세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미국 주식시장은 약 구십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듣기엔 좋죠? 하지만 같은 기간 미국 가구 소득 중위값의 성장은 이십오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소위 가의 격차 에스씨안에서 씨에이피입니다. 두 사람이 경주하는데 한 명은 페라리를 타고 자산 소유자, 다른 한 명은 자전거를 타는 노동자 꼴입니다. 경제학자들은 K자형 회복 같은 복잡한 용어로 진실을 가리길 좋아합니다. 하지만 쉬운 말로 하면 이건 빈자를 약탈해 부자를 돕는 것 ROBBING, 피씨씨씨, 큐오알티오, 케이와이, 티에스에스씨 입니다. 이 배후에는 캔틸론 효과 CANTILLON, EILLON 유명한 경제학 원리가 있습니다. 정부가 인쇄기를 돌릴 때 새 돈은 모든 사람 머리 위에 골고루 뿌려지지 않습니다. 돈은 꿀처럼 점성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어디로 흐를까요? 인쇄기와 가장 가까운 곳, 즉 월가, 대형 은행, 금융자산을 가진 사람들에게 흘러갑니다. 이 돈이 돌고 돌아 평범한 노동자의 급여 통장에 꽂힐 때쯤이면 월가는 이미 돈을 먼저 받은 사람들에 의해 다 올라가 있습니다. 이 미친 시스템 속에서 당신이 단순히 시간만 파는 노동자라면 당신은 마지막에 계산서를 떠안는 바보가 됩니다. 당신의 임금 상승 속도는 절대 인쇄기의 회전 속도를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잔인하지만 이것이 현실입니다. 인플레이션은 부자에게는 자산 증식의 부스터가 되어 부채를 희석하고 자산 가격을 올리지만 중산층과 빈곤층에게는 매일 밤 은행에 넣어둔 구매력을 훔쳐가는 강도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전히 근면 성실하게 일해서 저축하고 노후를 대비한다는 낡은 지도를 들고 이 새로운 세상에서 길을 찾는다면 필연적으로 길을 잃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상대는 당신의 고용주가 아니라 무한한 탄약을 가진 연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앞에 이정표를 봅시다. 바이 신호는 이미 매우 명확합니다. 안만한 이 소식에 따르면 연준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일부로 양적 긴축 큐티를 종료합니다. 어려운 용어는 집어치우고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입 밖으로 내뱉지는 않았지만 행동으로는 유동성을 회수하는 날들이 끝났다는 뜻입니다. 곧이어 비틀거리는 경제를 지탱하고 미국 정부의 채무 불이행을 막기 위해 연준은 이천이십육 년에 어떤 형태로든 돈 찍어내기 모드를 재가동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들이 큐이니 수익률 곡선 제어니 아니면 또 다른 그럴싸한 이름을 붙이든 본질은 똑같습니다. 돈 풀기 MONEY PRINTING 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유동성의 홍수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저 같은 늙은이에게 이것은 더 많은 어리석은 행동과 자산 거품을 보게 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에게 이것은 거대한 분기점입니다. 이 새로운 홍수는 차별 없이 모두를 덮칠 것입니다. 주식, 부동산, 금, 나 심지어 제가 거들떠보지도 않는 디지털 화폐까지 모든 자산 가격을 새로운 고점으로 밀어올릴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제가 자주 하는 말을 인용하겠습니다. 낚시의 제일 원칙. 물고기가 있는 곳에서 낚시를 하라. 제이 원칙, 제일 원칙을 절대 잊지 마라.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에 물고기가 있는 것은 절대 현금이나 은행 예금이 아닙니다. 이렇게 거시경제에 대해 장황하게 설명했는데도 여전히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는다면 그건 구제불능입니다. 이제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 조언이 아니라 생존 전략입니다. 이 시대의 소득의 일부를 자산으로 바꾸는 것은 더 이상 부자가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서입니다. 단순한 노동자에서 자본관리자로 진화해야 합니다. 화폐 창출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무언가를 소유해야 합니다. 소재에서는 몇 가지 자산을 언급했습니다. 우량 회사의 주식, 핵심 지역의 부동산, 인플레이션에 강한 금, 그리고 신흥 디지털 자산. 저는 개인적으로 암호화폐 같은 것을 혐오합니다. 명처럼 역겨운 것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소재에 담긴 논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이 법정 화폐에 대한 신뢰를 잃으면 시장은 정부가 찍어낼 수 없는 그 어떤 것이라도 미친 듯이 찾게 됩니다. 이는 공포에 기반한 거래입니다. 하지만 저는 생산성 자산을 더 추천합니다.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인플레이션에 맞춰 제품 가격을 올릴 수 있는 우량한 회사를 사십시오. 코스트코나 코카콜라 같은 기업 말입니다. 달러 가치가 어떻게 되든 사람들은 콜라를 마셔야 하고 슈퍼마켓에 가서 물건을 사야 합니다. 힘들게 번 돈을 은행에 가만히 둬서 정부 대차대조표에 연료로 쓰이게 하지 마십시오. 소유권을 가지십시오. 소유권만이 인플레이션의 홍수 속에서 당신을 태울 방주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심을 담아 몇 마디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질구조판이 격렬하게 움직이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야이거의 금볼이지 건전 재정, 저축이 왕이었던 세상은 무너졌습니다. 정부는 부채 문제를 덮기 위해 금 재평가, 심지어 비트코인 비축 같은 고위험의 줄타기 쇼를 벌이고 있습니다. 평범한 우리가 연준의 결정을 바꾸거나 인쇄기를 멈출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행동은 통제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에 불안해하거나 머리 없는 파리처럼 맹목적으로 올인하지 마십시오.
필요한 건 인내심입니다. 큰 돈을 버는 비결은 빈번한 매매가 아니라 기다림에 있습니다. 기회를 포착하고 확실하게 베팅한 다음 엉덩이를 붙이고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올바른 인지 모델을 세우고 원형 뒤에 숨겨진 허상을 꿰뚫어 보십시오. 그리고 지금부터 당신의 칩 칩을 축적하십시오. 세상이 아무리 미쳐 돌아가도 이성은 언제나 최후의 방어선입니다. 이 불확실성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오직 당신의 인식 cognition 만이 가장 견고한 해자 MOAT.